최근 MBN 뉴스파이터 프로그램에서 김명준 아나운서가 진행한 황영웅의 인터뷰가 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황영웅의 새 앨범 발매와 컴백 시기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의 팬들은 기대감으로 하루하루를 카운트다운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음악적 여정은 가요계에서의 그의 깊이 있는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으며 그의 노래들은 네이버 음악 차트를 비롯한 여러 차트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김명준 아나운서는 황영웅이 음악계에서 갖는 중요성과 영향력에 대해 높이 평가했습니다. 황영웅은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작곡 능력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으며 그의 곡들은 감성과 스타일을 담아 관객들에게 독특한 매력을 전달합니다. 또한 황영웅의 소속사는 그의 새 앨범 발매와 관련하여 팬들로부터 쇄도하는 요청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음악에 대한 뜨거운 기대와 지지를 반영합니다. 황영웅의 음악 여정은 많은 젊은 예술가들에게 상징이자 영감이 되고 있으며 그의 성공은 그가 가요계에서 굳건한 위치를 확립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김명준 아나운서는 황영웅이 음악에 대한 열정과 진심을 통해 관객들과 깊은 연결을 맺고 있다고 전했으며 이는 황영웅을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황영웅의 예술적 여정과 음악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는 그를 가요계에 빛나는 별로 만들었으며 그의 새 앨범 발매와 전국 투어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감성적인 멜로디와 깊이 있는 가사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황영웅의 끊임없는 성장과 업적은 음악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